오늘의 세차 이야기는 차를 어제 오후 두 시에 입고 받아 놓고 진행을 못하고 있습니다. 지금 거의 이십사 시간이 곧 지날 겁니다. 이유는 이 차가 사전에 이제 예약 정보가 어, 일반으로 좀 차가 오래돼서 이천십이 년식 에스엠쓰리다. 그래서 실내 세차를 하겠다. 그래서 제가 보내드린 정보를 보시고 특수 세차 장비를 사용하는 특수 실내 클리닝을 하시겠다. 이렇게 약속이 된 차예요. 어, 흡연을 안 하셨다고 했는데 이렇게 또 보면 뭐 담배가 아예 뭐 이거는 뭐 다 탔네요. 문제는 이 차가 비가 올 때 지금 일주일 상간으로 폭우가 내렸을 때 차 안으로 지금 이게 빗물이 유입됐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차 안이 전부 곰팡이가 쓸어 있고, 문제는 어, 견적을 넣고 협의를 했는데 그 이상의 금액은 오버는 안 했으면 좋겠다. 근데 문제가 지금 보조석 이 밑에를 보면 어, 엄청나죠. 다 젖었어요. 다 젖었는데 과연 이걸 드러냈을 때 괜찮을까? 어, 어제 에어컨 사용해서 이제 차 밑으로 드레인이 되는 거는 확인을 했지만 과연 괜찮을까? 이제 그런 게 우려되고, 자, 곰팡이가 생기는 원인은 뭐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, 비가 온 뒤에 유입된 물로 인해서 차 안에 운행을 하지 않아서 생기는 경우가 제일 많고, 어, 이게 가죽인데 가죽 표면에 다 붙었죠. 이거는 대충 닦아낸다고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다시 이게 또 발생을 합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곰팡이 포자가 날아다닐 수 있는 곳은 다 클리닝을 해야죠. 제가 이 차를 함부로 또 덤비지 못하는 것도 이게 바로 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, 또 특수 세차 장비를 사용해야 되는데 특수 세차 장비 전용 집수기와 같이 사용하는 진공청소기가 하도 일을 많이 해놓으니까 안에 부품이 결함이 생겨서 그 부품이 뜨거운 스팀 열기에 플라스틱 흡입판들이 녹아서 그 교체를 좀 했습니다. 그리고 요 며칠 상간 동안에 컨디션도 안 좋고 정상적으로 지금 시간을 좀 이 차는 delay 해서 일을 하기로 고객님과 협의를 했습니다. 이 차는 아, 심각합니다. 이 차를 어제 샵 안에 이렇게 넣었다가 다시 야간에 뺐어요. 이 곰팡이가 너무 심해 가지고 작업장 안에 놔두면 안 될 것 같아서. 그래 지금 하늘을 보면 일기예보상 비가 온다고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비가 오면 여기 밖에 필로티에서도 작업을 못 하지만 일단 중간 작업은 시작 작업은 밖에서 좀 해야 된다. 다 걷어내는 거랑 또 기본적인 스팀을 쏘는 거랑 다 해야 된다. 어, 다들 일이 없어서 경기도 어렵다, 힘도 들지만 또 이런 차가 들어오면 일은 해야 됩니다. 뭐 금액이 조금 적, 적다 싶지만은 그래도 일을 해야 되고, 차들 특징에 나름대로 뭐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차는 어렵고 어떤 차는 쉽고 이런 것도 있지만 이거 하나하나 꼼꼼히 다 해야 되는 거라서 쉽지가 않다. 자, 보면 보조석 뒤에도 상당한 오염으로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차 이제 시트 탈거를 해보면 어, 어느 정도의 오염이 있고 어느 정도의 습기가 빗물이 유입돼서 문제가 생겼는지 완전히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이 차는 지금 이천십이 년식이라 했는데 십 년식으로 보입니다. 이렇게. 자, 십 년식이고 어, 공조기 안에는 당연히 오염 심하게 됐을 거고, 르노 삼성자동차 지금 한국 뭐 르노 코리아 뭐 이렇게 바뀌었는데 이 차들의 특징들이 좀 웃깁니다. 이거 플로어링 매트도 교체하는 게 현대기아하고 전혀 다르고 아래가 지금 다 젖었거든요. 그래서 이 차는 또 사실은 건설 현장에 사용한 차입니다. 그래서 이 차를 정해진 견적 금액 이상으로는 뭐 오버하지 않겠다, 그렇게 약속을 했고, 그래도 냄새가 없고 곰팡이가 지워지는 정도, 그 바닥이 깨끗해지고 시트가 깨끗해진 정도로 작업을 하기로 약속을 했고, 고객님은 어 무슨 말씀인지 미리 알아듣고 코일 매트를 제가 권장하니까 바로 주문하셨습니다. 그리고 어제 또 저녁에 메시지에 어 힘든 차를 맡겨서 죄송합니다. 그 쿠팡으로 영진 고론사 바몬드 주문해서 일하실 때 마시면서 일하십시오. 어, 시간이 늦더라도 잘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메시지가 왔습니다. 이게 사람 사는 방법이죠. 자, 일단 이 차는 최선을 다해서 한번 또 일을 해보겠습니다. 날씨가 이렇게 흐리고 또 제 가게 앞에도 건설 현장들이 있어서 제가 좀 뭐 머리도 아프고 스트레스를 많은데 또 일하는데 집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